제주 힐링 캠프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제주도에서 점심 먹으러 돈가스 집에 와 있습니다. 마지막 날을 보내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저 아침부터 굼뜬 이슈 때문에 개 짜증이 나가지고요.
벌써 또 꼬라지가 났어? <laughs>
짐도 하나도 안 싸고 아주.
화면 가득 꼬라지가 보여.
짐도 안 싸면서
그러면 꼬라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만 레몬즙과 소금을 조금 뿌려 드시고 그 와사비나 소스 취향껏 얹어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점 아시겠죠?
이런 거는 안 찍을 거야. 설명 안 할래.
<laughs> 카메라 누르니까 잔소리 하다 말아.
응? 카메라 주니까 안 하는 게 아니거든?
유난 유난. 요게 등심 돈가스, 그리고 요게 치즈 돈가스.
드라이브 지금 만족하십니까?
시작이 좋습니다. 충거가 어떻게 안 만족해 이 풍경을 보고.
너 지금 밖에 나가기 싫지? 솔직히 얘기해. 그래서 지금 차에서 <laughs> 드라이브 하자는 거지 지금.
나는 지금 드라이브 하고 싶어. <laughs> 나 드라이브 하고 싶어.
지금 유튜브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자기 편할 대로만 지금 다니고 있어. 헉, 야, 여기 진짜 깨끗해.
우와. 아니 월정리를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왜 이거 못 봤지?
야, 물 색깔 미쳤다.
와, 진짜 장난 아니다.
스노클링도 하고 진짜 저 투명 카약 타고 싶다.
그러게.
시간 되는데 우리 하고 갈래 그냥?
너무 뜨거운데? <laughs> 너무 뜨거운데? 돌아갈까 이제?
사진 찍어야지.
그래? <laughs>
깜짝아.
너무 많아가지고.
아니, 벌레다.
왜 맞는 거야 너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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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아니 자기는 여기서 돌고 점프하고 난리 다 치고 나는 그게 대충 뛰는 거야 그냥?
카페 가자, 카페.
<laughs>
아, 빨리 가서 에어컨 틀어놔.
알겠어. <laughs> 알겠어. 에어컨 틀어놓을게.
글루텐 프리. 같이 섞어 먹어. 크림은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. 섞어 먹어야겠다.
그럼 다 먹어. <laughs>
왜 또 다시 찍으라 그래? 지가 놓쳐놓고.
크림치즈 이거밖에 없어. 이거 먹어.
이렇게 수평이 안 나오지?
그 앞에 딱 하자 이제 지금 먹었지. <laughs> 피스톤이 안 돼서 그냥. 좀 전까지 카페에서 빵도 먹고 커피도 마셨는데 또 빵집에 빵을 사러 갔습니다. <laughs>
여기 소금빵 맛집이래.
빵을 또 샀어? 아니, 빵 사서 엄청 남아있잖아 우리 지금.
그래서 오늘 또 먹을 거야.
함덕으로 가는 길에 사람들이 좀 모여서 사진 찍는 곳이 있어서 내비를 봤더니 창꼼이라는 곳이에요. 근데 보니까 되게 좀 포토 스팟 되게 예쁜 곳이어서 잠깐 내려가서 구경 한번 하고 가려고 합니다. 바위가 쭉 이렇게 나 있어서 사진 찍기 굉장히. 드디어 웨이팅이 끝나고 저희 차례입니다. 미션 클리어. 여기는 어디라고? 빼꼼 말고 창꼼이라니까. <laughs> 여기는 빼꼼이 아니라 창꼼입니다, 여러분.
지금 빼꼼바이에서
<laughs> 창꼼이라고요?
아 진짜 <laughs> 빨리 이슈를 얘기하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빼꼼바이 너무 빼꼼바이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.
그냥 보일라나?
그치?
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셨어요, 뒤에 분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원래 유튜버들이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관광지 안 간다고.
맞아. 우리는 근데 슈퍼 랜드마크 파잖아.
슈퍼 관광. 랜드마크 무조건 찍고 <laughs> 사람들 모여있는데 뭐야 뭐야 하고 방금 사진 찍고 오고.
<laughs> 유명한 데만 가고. <laughs> 그지?
<laughs> 해안도로 드라이브는 계속된다. Adiós.
<laughs>
<laughs>
참 이런 거 보면 왜 이렇게 마음이 평안해지나 몰라. 그지?
그러게.
뭔가 마음에 평화가 생겨 진짜. 빼꼼 지나서 이제 저희는 목장에 왔습니다. 목장. 여기는 아침 미소 목장. 여기 아침 미소 목장은 제주도 첫 번째 젖소 목장이네요. 자유방목 동물 복지 인증을 받은 목장. 아, 자판기에서 우유 구입하면 되네. 이번에는 요미조미 차례.
어느덧 지구를 가요.
<laughs> 자, 우유 챙기시고요.
도전!
도전! 우유를 한번 주러 가봅시죠. 가봅시죠는 무슨 말이야?
얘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. 내 우유병을 봤어. <laughs> 야, 아빠에 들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, 지금.
너무 제거해야 되는데. 먹어볼래? <laughs> 잘 먹는다. <laughs> 진짜 잘 먹는다. 맛있어? <laughs> 발 차는 이유는 뭘까? 좋은 건가? 기분 좋은 건가? <laughs> 다래.
좀 무섭다?
힘이 세다. <laughs> 기다린다. 아니야, 그냥 괜찮아. 줘도 돼. 여기는 먹이주기 체험장. 우유 주지 마세요라고 써있고요. 자판기 옆에 먹이를 구입하고 비치된 주걱에 먹이를 적당히 덜어서. 오케이. 소 먹이 구입. 얘들 먹이 달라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. 울고 난리 났어. <laughs> 배고픈가 봐 엄청. 요거 쓰는 거야. 아까 내가 설명 읽어봤어. 주걱에다가 덜어서, 자, 이 사료를. 우와! <laughs> 아, 놀라라.
나 못 줄 것 같아.
자, 요렇게 덜어서 주는 거야. 이제 알았어. 얘들도 알았어. 일단 조금씩 나눠줘 보자. 자, 먼저 도전.
근데 혀가 너무 길어서 내 털에 닿을 것 같아.
천천히 해봐. 내가 먼저 해볼까 그러면?
응.
어휴, 다 흐른다. <laughs>
밑에 떨어진 거 먹고 있어. 야, 한빛이도 좀 줘. 배고픈가 봐.
한빛아, 많이 줄게. 한빛이. 한빛이 일로 와. 일로 와. 너 많이 줄게. 한빛이 먹어. <laughs> 누구 줄 거야?
그냥
<laughs> 별이?
얘 줘야 될 것 같아.
<laughs>
와, 와, 엄마야, 가보다.
줬어? 너 무섭지 그냥. 목장 우유 주기, 먹이 주기까지 체험 완료.
안녕.
<laughs> 이제 먹이 주기 앞쪽에는 이렇게 소들이 풀을 뜯어 먹고 있습니다. 굉장히 평화롭다 진짜 여기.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까?
소 출근과 퇴근 시간이 있네. <laughs> 줄지어 출퇴근하는 소 구경. 4시 40분. 이제 부른다. <laughs> 집에 가자. 온다. 너무 신기한데? 와, 다 온다.
우와.
<laughs> 줄 서 있어. 너무 귀엽다. 집에 가자. <laughs> 얘들도 궁금한가 봐. <laughs>
되게 커.
나올라 그래. 오, 나올라 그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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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탈출했어. 오, 오, <laughs> 얘 집에 가기 싫어. <laughs> 무서워. 갔어, 갔어, 갔어. <laughs> 집에 갔어, 갔어. 아니, 사고뭉치. 아리 안녕.
여기 오자고 할 때 제일 <laughs> 탐탁지 않았던 너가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<laughs> 모든 걸 다 하고 갈 줄 몰랐어.
아니, 우유 주고 먹이 주니까 기분이 좋네.
<laughs> 우유도 주고 먹이도 주고 퇴근까지 하는 것도 보고. <laughs>
목장 오자고 잘했지 내가? <laughs>
내가 가자고 할 때는 아주 해안도로 드라이브하고 싶다고 표정이 아주 세상 아주 그냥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이었으면서. 근데 이 우동집을 하나 냉우동을 찾았는데
거기 시원하게 가자, 먹으러 가자. 제가 주문한 붓카케 나왔는데 면 자체가 오, 엄청 탱글탱글 해가지고 쭈유를 부어서 와사비 넣어가지고 이거 면치기가 안 돼. <laughs>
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와서 하나씩 해서 일단 면 하나를 빼.
제 소품샵에 왔습니다.
이거 잘 찍었다. 그치?
<laughs> 귀엽다.
응. 예뻐.
너가 딱 좋아할 만한 것들이 잘 찾아왔네.
응. 응. 너무 귀엽지?
이걸 사줄게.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.
하리보 반지.
아이고, 딱 너다.
응.
하나 해. 빈티지 시계 반지, 난 이게 더 뭔가 궁금해. 우와,
와, 진짜 절대.
너무 너무 이쁜데? 이거 진짜 이쁘다.
아니면 저걸 귀엽다고 하는 거야?
너무 귀엽지 않아? 너무 갖고 싶은데 이거? 이거 봐봐. 너무 귀엽지 않아?
이게 뭐가 귀여워? 너무 귀엽지 않아? 그치?
<laughs> 귀엽긴 하다.
조라루방이랑 해녀.
<laughs> 아, 귀엽긴 하다.
난 이거 두 개 살 거야.
두 개?
응.
뭐 이렇게 두 개나 사?
난 귀여운 건 다 사고 싶어.
<laughs> 마음에 들어?
응.
<laughs> 귀엽다, 하리보.
그치?
이제 오메기떡 사러 가보겠습니다.
크림떡이랑 오메기떡이랑 바나나 망고떡. 이거는 주셨어, 그냥. 가면서 먹으라고.
먹어봐.
바나나 망고떡이랑 샀습니다. 여기 있어요, 여기.
우리 총 232km 탔어, 4일 동안.
<laughs> 열심히 다녔네. 저기로 가래.
이렇게 여자친구랑 4일 동안 제주 힐링 캠프 무사히 마쳤고요. 그러면 다음 여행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. Adiós.
눈탱이가.
눈탱이 밤탱이잖아.
잖아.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어?
<laughs> 그랬나봐. 그랬나봐.
아, 조용히 해. 아, 진짜.
항공보안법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
일몰 최고! 같이 해줘. 일몰 최고! 너 왜 최고라고 안 해? 일몰 최고라고 해야지. 일몰 최고!
최고!
<laughs>
최고예요!